안녕하세요. 왕초보 주식TV의 두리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계속해서 개인들만 이제 매수를 하고 있는 가운데도 다행히 무난한 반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젯밤이죠. 전날 트럼프 대통령의 사우디와 러시아의 감산이 예상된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국제유가 선물이 폭등을 하였고, 우리나라 증시에서도 유가 관련주들이 유가 폭등으로 인해서 수혜를 보면서 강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에이치엘비는 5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이면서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럼 4월 3일 에이치엘비 공매도 잔고 수량 변화 보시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코스닥 지수도 0.9포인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일단 다음 저항 라인은 600포인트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일단 여기 안에 박스권에서 좀 움직일 것 같고요. 한 번에 뚫고 올라갈 만한 이슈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계속되는 코로나장에서 우리나라 개인 매수가 얼마나 더 힘을 발휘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증시 주변 자금 추이 보시면 일단 신용잔고는 바닥 찍고서는 다시 올라오고 있는 추세고요. 그리고 고객예탁금이 43조에서 이제 45조까지 피크 찍은 다음에 이제 줄어드나 싶었는데 4월 1일 날 4조 6천억이 더 들어왔습니다. 지금 개인들이 더 매수할 자금이 커졌고 이 자금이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용잔고도 6,400억까지, 6조 4천억까지 줄어들었다가 다시 6조 6천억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개인들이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매수를 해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 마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오늘도 개인이 1,000억 이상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이 300억 팔고 그 다음에 기관이 700억 정도 팔았는데 여기서 금투가 또 482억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이때 금투가 빠져나가면 에이치엘비 금투가 장 마감 후에 마이너스로 같이 잡힙니다. 이게 연동되는 게 거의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금투가 들어온지 나가는지 보면서 에이치엘비가 들어올지 나갈지를 갖다가 판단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에이치엘비 종가는 96,600원으로 0.31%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럼 차트 잠깐 보면 일단은 제 4등분선 맨날 긋는 거 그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지라인 해서 여기 박스권에서 놀고 있다가 어저께 상승하고 오늘 살짝 상승을 해주면서 일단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살짝 바뀌었습니다. 근데 요게 지금 많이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요 부근에서 조금 주가가 왔다 갔다 하면서 요 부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이 지지 라인을 갖다가 좀 다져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은 박스권은 여기 정도 전고점인 11만 3천원 요 정도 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또 강하게 뚫어주려면 일단 그 NDA 소식이 계속해서 안 나오고 있는데 빠르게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에이치엘비가 딱히 악재가 없지 않은 이상은 요 부분에서 주가가 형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프로그램은 장 마감까지 오늘 5만 4천 주 정도 매도가 됐고요. 여기서 신한금융투자가 또 7만 5천 주 찍혔는데 얘는 이제 보이는 대로 고지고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장후에 KRX 가가지고 확인을 해야 되고요. 자, 그래서 KRX를 갔더니 이제 모간이 오늘 많이 팔았습니다. 어저께 외국인 주포가 모간서울이었고요. 8만 주 이상 매수했는데 오늘 매도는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900주도 안 나왔고요. 이제 신한 같은 경우는 매수 창구가 숨겨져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표시가 안 됐고 최종적으로 9,600주 정도 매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JP모간, 신한투자, CS, 맥쿼리 해가지고서는 약 5만 주 정도 매도가 찍혔습니다. 그리고 금투는 아까 봤듯이 이쪽에서 0783창에서 실시간으로 나가는 걸로 확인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투신하고 연기금은 계속 연속해서 매수 들어왔고 상호펀드만 살짝 팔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후에 기관이 18,000주 매도 찍혔고 외국인이 5만 주 매도, 그 다음에 개인이 오늘은 54,000주 순매수했습니다. 자, 한 달 단위 수급 변화 보시면 여전히 저점 라인에서 개인이 강하게 매도하고 있고 외국인이 저점 매수로 많이 들어왔고 기관은 좀 큰 변화 없습니다. 20만 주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고요. 자, 오늘 공매도 거래량은 53주 들어왔습니다. 크게 의미 없고요. 자, 그리고 이제 공매도 잔고 수량 이제 변화 보셔야 되는데요. 어제도 이제 31일 공매도 잔고 수량이 27일보다 10만 주가 줄어들었거든요. 그러면서 이 30일에 14만 주 들어온 것 중에서 10만 주 정도는 숏커버링이 들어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보시면 4월 1일 공매도 잔고 수량이 400만 주, 이제 500만 주 깨지면서 490만 8,057주였고 전거래일인 31일보다 13만 2,749주가 감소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틀 연속해서 23만 주, 24만 주 가까이 지금 공매도 잔고 수량이 지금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는데, 지금 이쯤에서 들어오고 있는 이 외국인 물량이 요쯤에서는 이제 사서 모으는 물량이었다라고 말씀드리면, 지금 들어오는 물량은 숏 커버링 물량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13만 주 정도가 숏 커버링이 들어왔기 때문에 외국인하고 기관도 일부 숏 커버링이 물량이 들어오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4월 2일 12만 주 들어온 게 아직은 안 찍혔지만 이날 4월 2일 날 이제 공매도 잔고 수량 보면 이 수량이 공매 이제 숏 커버링인지 아닌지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공매도 잔고 수량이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공매도 잔고 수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라는 거는 숏 커버링이 들어온다라는 거고, 공매도 잔고 수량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위로 상승할 수 있는 하나의 시그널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딱히 에이치엘비에 악재가 끼지 않는 이상은 지금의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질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 악재 말고 전 세계적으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증시가 확 눌리지 않는 이상은 에이치엘비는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4월 1일 공매도 증감 보시면요. 31일 날 공매도 잔고량이 500만 주 정도 되고 4월 1일 공매도 거래량은 439주로 합치면 500만 4,245주였고요. 4월 1일 공매도 잔고 수량이 490만 8,057주로 약 13만 주가 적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13만 주 이상이 숏커버링이 발생이 됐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그 에이치엘비가 이런 기사가 하나 나왔죠. 이뮤노믹이 코로나 백신하고 제 뇌종양입니다. 뇌종양 치료제 개발 총력을 한다는 뉴스가 나오는데, 이게 1시 30분 정도에 나왔는데 주가에 크게 흐름은 큰 흐름을 가져오진 못했습니다. 이 기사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튀거나 그러지는 않았고요.
오늘 계속해서 이제 NDA 뉴스만 이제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 이제 상황이고요. 이제 이 기사 관련해서는 HTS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한 종목만 정확하게 알아도 뭐 주식시장에서는 성공하는데 큰 문제가 없으니까 매일 이렇게 변화되는 공매도 잔고 수량과 그 다음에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매도 포지션을 잘 연구하다 보시면 에이치엘비 주가 흐름을 갖다가 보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좋은 안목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뭐냐면, 일단 뭐 저점에서 이제 들어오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제 초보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주식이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살 때도 마찬가지지만 팔 때 언제 팔아야 되냐가 되게 불명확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준이라는 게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에이치엘비 종목에서의 기준은 요걸 보고서는 판단합니다. 이제 장기적으로 들어왔을 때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팔고 나가는 시점, 요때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이제 개인이 많이 사주고 그 다음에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나가는 시점을 갖다가 단기 고점으로 보고서는 일단 물량을 갖다가 다 정리하기 어렵다라고 하면은 반 정도 수익 실현하면서 추이를 지켜보는 게 어떨지 그렇게 생각이 되고, 지금 만약에 잡고 계신다고 한다면 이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도세로 돌아설 때 강하게 매도를 칠 때 그때 정도를 매도 타이밍으로 잡아보시는 건 어떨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증시가 계속해서 코로나 이슈로 변동성이 있는 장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피로감도 되게 상당합니다. 그래도 주식시장은 매일 열리고 그 다음에 기회는 항상 있으니까 매일매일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에이치엘비 공매도 포지션 변화 여기서 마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